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하정보살입니다. 오늘 유튜브 방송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용의 해를 맞아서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생 양띠분들에게 이천이십사 년 찾아오는 일곱 가지 행운, 복에 대해 핵심적인 내용만 간추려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일곱 가지 행운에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생월로 짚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오늘 말씀드리는 일곱 가지 행운은 태어난 음력 생년과 생월만으로 신점풀이를 한 것이기 때문에 전체 사주에 따라 변동이 될 수 있다는 점과 모든 분들이 이러한 행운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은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생 양띠분들의 운세 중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찾아오는 일곱 가지 행운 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재물복, 금전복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사월생 분들입니다. 금전복, 재물복이 상승작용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 또는 프리랜서 능력제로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은 큰 결실을 기대할 수 있는 한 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 분들 중 조상운과 터운이 함께 들어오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에 조상운, 터운까지도 내 것으로 만드신다면 시기적으로 들어오는 재물복, 금전복과 더불어 조상운, 터운이 합쳐져서 기대 이상의 큰 결실을 이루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상승 운세의 흐름을 지속적으로 이어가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금전 횡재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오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흔히 말하는 복권, 로또도 해당이 되지만 금전과 관련된 보상이나 상속 또는 합의 등도 포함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개인에 따라 금전 횡재운의 크기가 작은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천이십사 년에 금전 횡재운이 상당히 크게 작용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투자운이 크게 상승작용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오월생, 칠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투자운이 크게 상승작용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뿐만 아니라 금융 관련 투자, 넓게는 사람에게 또는 회사 지분 투자와 관련해서도 금전 결실을 기대할 수 있는 투자 기회가 찾아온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리는 투자운은 시기적인 부분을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투자에 대한 결실은 이천이십사 년에 맺을 수도 있지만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 결실을 맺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문서운이 크게 들어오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사월생 분들입니다. 문서운이 크게 상승작용하기 때문에 부동산 문서 취득, 승진, 합격, 계약성사, 입찰 등과 같이 문서와 관련된 행운, 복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관재 문제가 있으신 분들 역시 이천이십사 년에 관재 문제에서도 좋은 소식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섯 번째는 인연운, 인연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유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현재 혼자이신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에 좋은 인연수가 들어오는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정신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귀인 역할을 하는 인연수이기 때문에 결혼, 재혼 또는 깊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인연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새로운 기회, 기사회생의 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칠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새로운 기회를 통해서 크게 성장, 발전하는 계기가 되는 갑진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금전적, 경제적으로 힘든 분들 역시 새로운 기회를 통해 기사회생할 수 있는 이천이십사 년이기 때문에 희망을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기회라는 것이 가만히 감나무 밑에서 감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린다면 내 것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다른 때보다도 더욱 노력하고 분발하신다면 이천이십사 년에 찾아오는 새로운 기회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귀인운, 귀인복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유월생, 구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귀인운, 귀인복으로 인해 금전에서부터 관재까지 거의 모든 문제를 또는 금전기회, 사업기회들이 귀인을 통해 해결될 수 있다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특히 금전과 관련된 문제들은 이천이십사 년에 들어오는 귀인운, 귀인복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에 따라 그 해결 여부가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금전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에 들어오는 귀인을 반드시 잡아야 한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생 양띠분들에게 찾아오는 일곱 가지 행운 복에 대해 핵심적인 내용만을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러한 행운, 복이 있다고 해서 모든 행운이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인간의 노력뿐만 아니라 신의 원력, 신의 도움도 필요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이천이십사 년에 천구백오십오 년생 분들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모든 일들이 현실이 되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